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我是롱지老师 롱지쌤입니다. 오늘은 빵빵한 어린이 중국어 3권
第三课，你喜欢什么水果？
3권의 3과에 있는 你喜欢什么水果? 너는 어떤 과일을 좋아해? 에 관한 내용 중에서 수업을 할 때 PPT로 간단한 게임을 한번 사용해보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 봤는데요. 먼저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他是谁? 그는 누구인가요? 他有什么水果? 그는 어떤 과일이 있나요? 他有几个什么什么什么? 그는 몇 개의 무엇 무엇 무엇이 있나요? 이런 문장을 알고 있어야 이 PPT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다 배웠던 문장들이죠. 이 문장들을 잘 익혔는지 복습도 하고 연습도 하는 게임이 되겠네요. 他是谁? 이 사람은 누굴까요? 外婆, 외할머니이군요. 外婆。他家有什么水果？他家有什么水果？ 그러면 外婆家 외할머니 집에 무슨 과일이 있지요? 맞춰볼까요? 对，他家有菠萝. 그런데 학생들한테 물어볼 때에는 他家有几个菠萝, 몇 개의 파인애플이 있는가까지도 물어보고 그걸 맞추는 학생에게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. 外婆有三个菠萝. 外婆는 세 개의 파인애플이 있습니다. 他是谁？他是奶奶. 이 그림만 보고 어떻게 외할머니인지 할머니인지 알 수 있냐고요? 빵빵한 어린이 중국어 스텝 2, 2권을 배운 학생들이라면 그림을 보고 알 수 있을 텐데 만약에 잊어버렸을 것 같다 그러면 먼저 이 과를 배울 때 가족에 대해서 한번 복습도 하면서 그림을 보여주고 이 게임을 하면 더 좋겠네요. 她是奶奶。奶奶有什么水果? 할머니는 어떤 과일을 가지고 있을까요? 奶奶有什么水果？芒果, 망고군요. 有几个芒果? 몇 개의 망고를 가지고 있을까요? 有两个芒果。奶奶有两个芒果。他是谁？他是爷爷。他有什么水果呢？他有什么水果？桃子，有几个桃子？四个桃子。 아, 그림을 보고 잘 못 맞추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. 8개가 있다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4개입니다. 爷爷有四个桃子。爷爷有四个桃子。他是谁？
姐姐。
他是姐姐。他有什么水果？他有什么水果？ 아, 이번에는 과일이 두 개가 있군요. 姐姐有四个水果. 과일이 두 개가 아니고 네 개가 있는데 두 종류가 있었어요. 她有两个橘子和两个橙子。和를 이전에 배웠었으니까 3과에서 배웠던 和도 쓸 수 있는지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냈던 문제였어요. 她有两个橘子和两个橙子。
这是什么？
이건 뭐야?
一个，这是什么？菜瓜，这是苹果。这个，那是什么？巴拿那，那是香蕉。一个，这是什么？딸기，这是草莓。这个，那是什么？수박，那是西瓜。这是什么？这是橘子吗？不，不是橘子。오렌지，这是橙子。那是什么？那是葡萄吗？不，不是葡萄。복숭아，那是桃子。